오늘 잠들기 전 묵상 한 구절은요, 베드로후서 2장 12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전도사님, 명수, 주희, 홍규 이렇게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모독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결국 멸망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불의의 대가로 해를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대낮에 흥청거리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그들이 여러분과 함께 잔치를 벌일 때도 속이기를 꾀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니 그들은 점이요 흠입니다.
그들은 음욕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습니다. 그들은 연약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소유한 저주받은 자식들입니다.
그들은 유혹을 받아 바른 길을 떠나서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발람은 불의의 대가를 사랑하다가
자신의 범죄로 인해 꾸지람을 들었습니다. 말 못하는 당나귀가 사람의 음성으로 말해 이 예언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했습니다.
이들은 물없는 샘이요 폭풍에 밀려가는 안개입니다. 그들에게는 칠흑 같은 어둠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헛된 자랑의 말을 해 미혹 가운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빠져나온 사람들을 육체의 정욕 곧 음란으로 유혹합니다.
이들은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고 약속하지만 정작 자기들은 멸망의 종들입니다. 누구든지 패배한 사람은 승리한 사람의 종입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 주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이것들에 얽매이고 지면 그들의 결국은 처음보다 훨씬 악화될 것입니다.
그들이 의의 길을 알고도 자기들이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린다면 차라리 이보다 알지 못하는 편이 그들에게 더 나을 것입니다.
개는 자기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다. 그리고 돼지는 씻었다가 도로 진창에서 뒹군다는 속담이 그들에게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이제 편지를 쓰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했던 이야기와 좀 이어지고 있거든요. 계속 무지한 사람들에 대한 이제 죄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어떤 거에 대해서 무지하냐면, 이들은 이제 자신의 결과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의 권세를 모독하는 사람들입니다. 보면 12절에 보면 그러나 이들은 이라고 이야기하죠. 요 이들은 이제 앞에 나왔던 그 1장 2장 1절부터 12절에 나왔던 거짓 선생들 혹은 정욕을 따르는 자들, 주의 권세를 무시하는 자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속지 마라, 따라가지 마라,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근데 이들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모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다른 것들을 모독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이제 이들이 이제 모르고 있어서 당하는 문제가 뭐냐면 불의하고 게으르고 거짓을 행하는 겁니다. 13절에 보니까 자기들이 저지른 불의의 대가로 해를 당할 것인데 그걸 모르는 거죠. 또 그들은 대낮에 흥청거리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게으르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잔치를 벌일 때도 속이기를 꾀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니 그들은 점이요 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신들의 행동에 대한 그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행동들을 계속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게으르고 불의하고 거짓을 행하는 거죠. 또 세 번째는 이들의 죄는 뭐냐면 욕망을 제어를 못해요. 14절에 보니까 그들은 음욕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습니다. 음욕에 대한 결과, 이것이 얼마나 크게 나타나는지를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쉬지 않고 욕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또 이들의 네 번째는 뭐냐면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을 계속 유혹을 하는 거예요. 같이 가게, 자신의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서. 그래서 연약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소유한 저주받은 자식들입니다. 그 연약한 이들을 유혹해서 또 탐욕에 길들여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어떤 사람 같냐면 마치 유혹을 받아 바른 길을 떠나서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 바른 길을 떠나서 발람의 길을 가고 있는 어떤 유혹 받은 사람의 대명사가 이제 발람이죠. 발람은 이제 여러분들 잘 기억해 보시면 아마 생각나실 텐데 성경에 보면 당나귀를 타고 가는데 당나귀가 막 천사를 앞에 하나님 맡고 있는 천사를 보고 이렇게 못 가게 길을 틀고 또 좁은 길에서 막 발람의 발을 벽에 비비고 막 이래서 발람이 막 때렸더니 당나귀가 말을 하죠. 당신 왜 나한테 왜 이러냐고, 내가 당신 말을 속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냐고, 어긴 적이 있냐고 막 이러면서 막 당나귀가 <laughs> 말을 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있어요. <laughs> 민수기 말씀에 있습니다. 근데 그 당나귀 이야기가 민수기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시면 그 이야기의 시작과 끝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는 내가 말하라고 한 것만 말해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발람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모르고 그냥 이제 어떤 유혹을 따라 뭔가 좀 얻어보려고 이렇게 가려다가 하나님한테 이제 혼나는 장면이죠. 이들이 발람이 그랬다는 거예요. 유혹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
범죄로 인해서 꾸지람을 들었죠. 말 못하는 당나귀가 사람의 음성으로 말해서 이 예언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했었죠. 그래서 이들은, 이 죄를 짓는 이들은 그 거짓 선생들, 또 욕망을 따르는 사람들, 주의 권세를 무시하고 결국에는 그 결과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 이들은 물 없는 샘과 같고 폭풍에 밀려가는 안개이고 칠흑 같은 어둠이 예비되어 있는 사람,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자신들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모르는 겁니다. 죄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들은 헛된 자랑의 말을 해서 미혹 가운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빠져나온 사람들을 또다시 육체의 정욕 또 음란으로 유혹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죽음의 길을 모르고 사람들을 자꾸만 이 길로 유혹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자유를 준다고 약속하는 거죠. 이게 자신이 가고 있는 이 길이 진짜 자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결국에는 멸망의 종인 걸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죄의 길로 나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유혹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초대 교회에 아주 많았던 거죠. 예수를 믿는데도 고난이 따르고 어려움이 계속 있으니까 굳이 그 길 가지 말자라고 하면서 자꾸 유혹하고 죄의 길로 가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네 분명히 알아야 된다. 알아야지 너네 돌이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베드로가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알지만 떠난 자들. 알아야 한다라고 앞에서 이야기했는데 아는데 떠난 애들도 있다. 그러니까 아는 거를 너무 믿지 마라 하는 거죠. 20절에 보니까 만약 그들이 우리 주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이것들에 얽매이고 지면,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알지만 다시 죄의 길로 가면 그들은 처음보다 훨씬 악화되는 거다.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는 거죠. 결과가 안 좋으니까요. 21절에 보니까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의의 길을 알고도 자기들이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린다면 차라리 이보다 알지 못하는 편이 그들에게 더 나을 것입니다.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 안다고 사실 다 되는 것도 아니다 라는 거죠. 알고도 저버리는 것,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는 이야기를 두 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마치 개처럼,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고 돼지가 도로 진창에 뒹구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지만 돌아가는 것은 모르는 것보다 더 악한 결과가 따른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오늘 이야기하는 거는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무지한 사람들이 죄를 짓는데요. 하나님의 그 심판과 구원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독하고 불의하고 게으르고 거짓을 행하고 욕망대로 살고 또 이런 삶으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이런 무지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제대로 알아야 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알지만, 알지만 떠나는 자들이 있다. 이들은 더 큰 심판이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은 나는 몰라서 유혹에 빠지는가? 아니면 알면서 죄의 길을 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이 삶에서 다시 죄의 길을 따라가지 않을 수 있는가는 우리가 엊그제 묵상한 그 말씀 중에 그 답이 있습니다. 그 영생에 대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진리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죄에 계속 따라가게 돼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끝을 알고 심판과 구원을 아는 사람들이 이 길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앎이 또 삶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주님을 알아가고 또 닮아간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혹과 죄의 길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반드시 결과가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주님의 사랑도 여전히 우리에게 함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하루하루, 우리의 삶의 하루하루를 주님 닮은 모습으로 나아가는 악한 길로 되돌아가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평안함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